이건 실제로 저희 집에 있는 약상자인데요. 이렇게 식탁 위에 항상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게 비치해두고 있어요. 그만큼 자주 써요. 그 중에서 처방전 없이 그냥 약국 가면 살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제가 직접 써서 제대로 효과 본 약국템들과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께 실제로 추천드리는 이 여섯 가지 알짜 제품들을 쏙쏙 골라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함께 보시죠. 첫 번째는 바르는 탈모약인 로게인폼이에요. 안에 들어있는 미녹시딜 성분이 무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받은 공식 탈모약입니다. 남성분들, 여성분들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데 특히 여성분들이 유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탈모약입니다. 어, 로게인폼은 제가 찐으로 효과를 본 제품이라 탈모가 있으신 분들껜 꼭 쓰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 역시도 산모라면 누구나 겪는 산후 탈모가 왔었는데요. 이게 머리로는 알고 있었어요. 육 개월에서 일 년 기다리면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걸요. 근데 이게 돌잔치가 가까워지니까 마음이 조급해지더라고요. 이전으로 회복될 기미가 안 보이니까 불안해서 가발까지 샀거든요. 그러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돌잔치 삼 개월 전부터 로게인폼을 사서 바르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머리숱이 풍성해지는 게 눈에 띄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효과 최대치를 찍었어요. 이게 전후 모습이거든요. 앞머리가 생긴 거 보이세요? 그렇게 꾸준히 바르다 보니 돌잔치 때는 미용실 선생님이 이 정도면 가발 안 써도 된다고 하실 정도로 많이 풍성해졌죠. 남성분들 중에 탈모약 먹는 게 너무 싫다 하시면 로게인폼을 꼭 써보시고요. 우리 여성분들은 선택지가 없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그냥 쓰세요. 그리고 미녹시딜은 액상형보다는 이런 폼 타입이 훨씬 쓰기가 편합니다. 액체형은 머리에서 쭉 흘려내려서 몇 번 사용하다가 포기할 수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로게인폼을 사서 쓰세요. 남성분들은 아침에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총 하루 두 번으로 발라주시고요. 여성분들은 자기 전 한 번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 바를 때 이렇게 컵의 절반을 담아서 손가락으로 콕콕콕 탈모 부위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게 익숙해지시면 컵에 담을 필요 없이 그냥 머리 사이사이로 분사하시면 돼요. 많이 바른다고 효과가 좋은 건 아니니까 횟수는 지켜주세요. 임신했거나 수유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지 마시고요. 수유를 안 한다면 사용할 수 있는데 아기한테 접촉되지 않도록 사용하고 나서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두 번째 약국템은 바로 이 에크논 크림입니다. 여드름 연고로 이미 유명한 제품이에요. 시중에 수많은 여드름 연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은 단연코 이 에크논입니다. 사실 바르는 여드름 일반 의약품은 효과가 개인차가 있어요. 누구는 아젤리아 크림이 잘 맞았다 하고 누구는 클리어틴 외용액이 잘 맞았다 하고 평이 갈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불호가 없었던 약이 에크논입니다.
에크논 크림에는 이부프로펜이 들어있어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건 언제 쓰는 거냐면 여드름이 생기는 초반에 짝이 애매한 상태일 때 있죠. 그러니까 조금씩 붉게 차오를 때 쓰는 게 가장 좋고, 노랗게 내용물이 차오른 후에도 발라주시면 붉은기와 함께 가라앉히는 데 효과 있습니다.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발라주시면 되고요. 면봉에 살짝 묻혀서 해당 부위에 톡톡 발라주시면 됩니다. 크림을 바른 다음에 랩으로 살짝 덮어준 다음 오 분 후에 떼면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돼요. 에크논 크림이 출시되기 전에는 큐아크네 크림을 많이 사용하셨는데요. 에크논과 큐아크네는 이부프로펜 함량은 동일하지만 균을 억제하는 이소프로필 메칠페놀 성분이 에크논이 더 높아서 많이들 갈아타셨죠. 하지만 최근에 출시된 큐아크네 플러스 크림은 에크논과 유효 성분 함량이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이 둘 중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약국템, 바로 이 노스 에센스입니다. 이 약은 바르는 다한증 약이에요. 드리클로라면 좀 더 아시려나요? 드리클로와 동일한 성분인데 좀 더 순한 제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땀이 많아지고 그 중에서도 쉽게 젖는 곳이 있다면 바로 겨드랑이죠. 그럴 때 바로 이 노스 에센스를 겨드랑이에 발라주면 곁땀 없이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어요. 이거 안 써보신 분들은 그 뽀송함을 잘 모르셔서 저거 꼭 써야 돼? 하실 수 있는데 한번 효과를 보신 분들은 정말 꾸준히 찾는 제품이에요. 이건 사용법이 중요한데요. 겨드랑이를 드라이기나 미니 선풍기로 충분히 건조시킨 후에 발라주시고요. 약 여섯 시간 후에 씻어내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자기 전에 바른 다음 아침에 씻는 걸 추천드려요. 제일 중요한 건 외출 전에는 꼭 씻고 나가셔야 합니다. 깜빡하고 나가시다가는 옷이 착색될 수 있기 때문이죠. 매일 하루 한 번 바르다가 땀이 멈추면 일주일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횟수를 줄여주세요. 어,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자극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러면은 사용을 중단하고 병원에 내원해 주시면 됩니다. 겨드랑이뿐만 아니라 손이나 발에 땀이 많으신 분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무더운 여름 상쾌하게 보내고 싶다면 노스 에센스도 한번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 약국템, 바로 이 에스로반입니다. 이 연고는 상처가 난 자리에 바르는 약이에요. 무피로신이라는 항생제 성분이 들어있어서 감염을 막아주고 피부의 회복을 도와주죠. 여드름이나 모낭염 연고로도 되게 유명하게 쓰이고 있어요. 저는 집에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상처가 날 것을 대비해야 해요. 그래서 비판텐이나 마데카솔 케어, 후시딘 등 다양한 연고를 아이들에게 써봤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빠른 회복을 보였던 연고가 이 에스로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는 에스로반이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두 개 이상을 구비하고 있답니다. 꼭 아이들한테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어른들도 피부가 까진 상처가 생겼다면 물로 깨끗이 씻어내고 에스로반을 하루 두 번 정도 발라주시면 빠르게 회복되실 거예요.
여러분, 화상을 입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세요? 당장 보이는 상처가 크지 않더라도 화상은 무조건 병원으로 간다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게 일 도 화상이라면 집에서 처치하셔도 큰 문제가 없지만요. 이 도 이상의 화상이라면 병원에서 드레싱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 도인지 이 도인지 여러분들이 구분하기 어려운 케이스들이 있으니까요. 꼭 병원에 내원해주세요. 그렇다면 병원에 가기 전까지 우리가 집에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흐르는 물로 화상 부위를 식혀줍니다. 그 다음에 이 미보 연고를 바르시면 됩니다. 베타시토스테롤이 포함된 미보 연고는 화상 부위에 발랐을 때 염증을 줄여주고 피부 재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실제 피부과에서 화상 드레싱에 자주 쓰이는 연고예요. 따라서 화상을 입었다 하시면 미보 연고를 일단 바르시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병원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화상이 우리랑 멀어 보일 수 있지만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화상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어요. 요리하는 경우는 물론 고데기를 사용하는 경우, 뜨거운 햇빛에 장기간 노출되는 경우 등 정말 많으니까요. 그러니 꼭 미보 연고 하나는 구비해 두셨으면 합니다. 자, 마지막 약국템 바로 이 거즈와 생리식염수입니다. 겉보기엔 단출한 아이템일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는 정말 훌륭한 조합이에요. 몇 년 전에 생리식염수 팩이라고 해서 상당히 인기를 끈 적이 있죠. 상처가 나거나 수포가 생겼거나 수포가 터졌거나 하는 등 진물이 동반될 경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이렇게 거즈에 생리식염수를 적셔서 피부에 올려놓으시면 오랫동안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고요. 진물 위에 올려놓으시면 이걸 거즈가 흡수를 해서 상처가 깨끗하게 돼요. 사용 방법은 깨끗한 그릇에 거즈를 올려놓은 다음 생리식염수를 붓고 피부염이 있는 부위에 오에서 십 분 정도 올려놓은 후 제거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어 실제로 약을 사용하는 기간도 줄어들 수 있답니다. 생리식염수는 통으로 된 것보다는 이렇게 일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걸로 구매하시고, 어, 거즈 사이즈는 칠 점 오 곱하기 칠 점 오 정도의 중간 사이즈로 구매하시는 게 무난합니다. 자, 이렇게 유명한 약국템들 알아보았는데요. 이외에도 다양한 약국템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약국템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들 때 꼭 참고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도움이 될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